아름다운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아침밥입니다.
샬롬, 밥 짓는 목사 지성훈 목사입니다. 5월 30일 아침밥 메뉴는 세계관 분별하기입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5절부터 12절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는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였습니다. 산상수훈으로 알려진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은 예수의 교훈 모음집입니다. 예수는 비유를 사용해서 천국에 관하여 교훈하셨는데 씨 뿌리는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와 누룩 비유, 보물과 진주 비유, 그물 비유 등입니다. 우리는 성경 교훈을 배우고 익혀 잘못된 세계관을 분별해야 합니다. 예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에 감염되는 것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바리새파의 교훈과 사두개파의 교훈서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면 바리새파는 부활이 있다고 가르쳤으나 사두개파는 부활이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파와 사두개파는 예수의 교훈을 거부해야 한다는 점에는 명백히 일치합니다. 따라서 예수의 제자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분별하고 그것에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재림에 관한 징조를 교훈하시면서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고 멸망에 가증한 것, 곧 적 그리스도가 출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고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하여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훈은 세계관을 형성하고 세계관은 인격과 삶, 사회와 국가의 가치관과 문화, 통치이념과 제도 등을 형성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고 성경 세계관을 배양하고 거짓된 세계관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 니골라당과 그들의 행위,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 발람의 교훈과 그것을 지키는 자들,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과 그의 교훈 등 교회 안에 있는 이단 및 사이비들과 그들의 교훈을 조심할 것을 경고하였습니다. 성경과 성령의 사람이 되어 사람과 영, 문화와 세계관을 분별해야 합니다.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들으면서 함께 기도하고 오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권력자나 지혜자의 말을 들으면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렇게 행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런 위치였습니다. 그들은 유대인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이었고 지혜자이며 권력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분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세상의 지혜자들이나 권력자들의 말을 분별할 수 있는 성경적 세계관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은 돈과 권력이 인생을 결정한다고 말하지만 기독교인에게 중요한 것은 세상적 가치가 아니라 성경적 가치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팀룩워십의 그리스도 안에서, GIFTED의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WELOVE의 영원한 소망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네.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영광을 찬송케 하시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생명을 거저 주셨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네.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영광을 찬송케 하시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생명을 거저 주셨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그의 사랑으로 날 건지셨네.
모든 만물이 주 예수 안에서 연합되네, 연합되네. 선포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자녀가 되었네. 우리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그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나도 그들을 용납하는 것, 나를 위해 달리신 십자가 사랑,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어릴 적 소망하던 행복한 세상 그곳은 너무나 멀게 느껴지네. 여전히 차별받는 이웃들의 눈물을 알아주는 이 하나 없네. 우리의 모든 사랑과 기쁨 못다한 눈물로 서로 나누며 모두의 수고가 기억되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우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어릴 적 소망하던 행복한 세상 그곳은 너무나 멀게 느껴지네. 여전히 차별받는 이웃들의 눈물을 알아주는 이 하나 없네. 우리의 모든 사랑과 기쁨 못다한 눈물로 서로 나누며 모두의 수고가 기억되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꿈꾸네. 아버지의 웃음과 크신 지혜를 영원히 노래하며 울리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우리의 모든 사랑과 기쁨 못다한 눈물로 서로 나누며 모두의 수고가 기억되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꿈꾸네. 아버지의 웃음과 크신 지혜를 영원히 노래하며 울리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꿈꾸네. 아버지의 웃음과 크신 지혜를 영원히 노래하며 울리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꿈꾸네. 아버지의 웃음과 크신 지혜를 영원히 노래하며 울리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꿈꾸네. 아버지의 웃음과 신지혜 영원히 노래하며 울리는 주의 나라 이곳이 영원한 소망이네.